안녕하세요. Money 상식입니다. 오늘은 4세부터 중학교 2학년까지 자녀가 있는 분들이 최대 7만원을 받고 나아가서는 부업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업은 자녀가 없어도 가능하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자, 알아보기 이전에 작업자 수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간 순위에서 상위 랭커가 461만 5,650원부터 91만 5,150원까지 벌었네요. 다음으로 월간 순위입니다. 1377만 5,900원부터 382만 1,500원까지 벌었고요. 마지막으로 누적 순위를 보시면 1억 755만 2,140원부터 3,549만 2,050원까지 벌었습니다. 정말 억소리 나게 벌어가시는 것 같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실천만 하신다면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우선 7만원 받는 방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크라우드웍스와 아이스크림 홈머니 함께 진행하는 프로젝트고요. 무료 체험단 형식으로 기기를 받고 10일 동안 체험을 하시면 크라우드웍스 포인트 5만원과 네이버페이 2만원에서 총 7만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23년 1월 26일 기준 프로젝트 진행률은 현재 6%네요. 시간이 지나면 참여를 못하실 수도 있으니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신청 방법은 컴퓨터, 모바일 거의 동일합니다. 컴퓨터는 바로 크라우드웍스 검색하시고 모바일은 크라우드웍스 어플을 받아줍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회원가입을 합니다. 회원가입을 하고 나면 참여 가능 작업에서 7만원 혜택 자녀 맞춤형 스마트 홈러닝 무료 체험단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체험가입 조건으로 4세부터 중학교 2학년까지 자녀를 둔 분이시면 신청 가능합니다. 만약 자녀가 2명 이상이시면 1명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신규만 신청 가능합니다. 다른 곳에서 체험을 해보셨다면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가입 조건까지 충족이 되셨다면 무료체험 신청서를 작성하고 무료체험 신청하기를 눌러줍니다. 그러고 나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서부터 주의 사항이 있으니 잘 들으셔야 합니다. URL에서 신청 완료하신 캡처 화면을 업로드해 주세요란 창이 있습니다. 앞서 작성한 무료체험 신청서를 꼭 캡처를 하셨다가 URL 신청창에 넣어주셔야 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추천인을 작성하는 곳이 있는데 안 적으셔도 되지만 굳이 적고 싶다면 bulesky1210까지만 적으시면 됩니다. 아래 더보기 안에 적어 두겠습니다. 이렇게 신청을 마치셨다면 이런 문자가 오니 기다리셨다가 통화하시고 무료체험 및 7만원 벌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더 중요한 부업 관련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알아보기 이전에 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먼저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세 분의 사진이 올라와 있네요. 육아맘, 프리랜서, 퇴직자까지 다양한 분들이 계십니다. 월 최고 수입이 800만원부터 350만원까지 있네요. 어떠신가요?
부업을 해볼 의욕이 좀 생기시나요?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앞서 7만원 벌기를 해보신 분이라면 대충 감이 오실 겁니다. 바로 크라우드웍스에서 주관하는 미션을 클리어하면 받을 수 있는 포인트인데요. 지금 막 가입하신 분들은 조건 미달 작업이라 해서 참여가 불가능합니다. 저 또한 조건 미달이라 참여가 불가능한데요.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이 아니더라도 알아두시면 반드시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조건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크라우드웍스에서 실행하는 교육을 마치셔야 합니다. 갑자기 웬 교육이냐고요? 교육을 하면 돈이 든다고요? 아닙니다. 다 무료로 할 수 있습니다. 단, 끈기만 있다면요. 아시기도 중요하겠네요. 전 오늘 신청을 했으니 말이죠. 미래 산업에 도움이 되는 교육이니 받아두시는 걸 권장합니다. 특히 중, 장년은 말이죠. 자, 다시 한번 클라우드웍스 홈페이지로 갑니다. 가셨다면 상단에 아카데미가 있습니다. 아카데미를 누르시면 이런 창이 나오는데 국민내일배움카드로 무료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국민내일배움카드가 없으시다면 신청을 하셔서 무료로 다음 기수에 참여를 하시거나 아니면 유료 교육도 있으니 돈을 내고 교육을 받으셔도 됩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 지금 신청하기를 누르셔서 조금 내려오시면 수강 신청 방법이 있습니다. HRDnet 바로가기를 눌러주시고요. 직업훈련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크라우드웍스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창이 나오는데요. 아쉽게도 현재는 모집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방법이 있습니다. 검색 결과 더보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 여기에서 다른 회차 보기를 클릭하셔서 수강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2회차도 마감이고요. 4회차는 신청이 가능하니 기초교육부터 먼저 받으신 후 심화 과정으로 넘어가시면 되겠네요. 지금 바로 움직이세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